안녕하세요, 레디투캠핑입니다. 어, 오늘은 퇴근하고 빨리 가야 하기 때문에 차 안에서 인사를 또 드리네요. 어, 오늘은 음, 정모 캠핑을 갑니다. 제가 지금 캠핑에 관심이 많다 보니 캠핑 카페를 가입했는데요. 고수 캠퍼들과 함께 단체로 정모 캠핑을 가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가 제일 후발주자이기 때문에 음, 빨리 가서 음, 세팅을 좀 하고 고르고 난 다음에 제가 도착해서 인사드릴게요. 어, 좀 이따 봬요. 으쌰, 더워. 네, 지금 이제 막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와, 시원해. 분명히 지금 장마 시즌이라고 그래가지고 비를 예상하고 왔는데 해가 지금 와, 제 지금 땀 범벅이에요. 시간이 지금 없어가지고 일단은 세팅 빨리 끝냈고, 음, 지금 다들 이제 카페 회원님들이시고 해가지고 저도 처음, 실제로 처음 봬요. 그래가지고 인사도 좀 드리고, 음, 좀 이따 맛있는 것도 좀 먹고 그렇게 해서 놀아볼게요. 그리고 여기 양평 다목적 캠핑장이 엄청 커요. 엄청 커가지고 한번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여기가 지금 저희 그 카페 본부석이에요. 본부석. 와, 타프 진짜 크죠? 이렇게 본부석 보이시나요? 다들 장비들이, 와, 저는 진짜 어떻게 이렇게 잽이 안 되는 급이어서 다들 장비들이 와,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거는 카이트 트레일러, 카이트 트레일러예요. 지금 타프를 이렇게 연결하고 계신 것 같은데, 와, 저쪽에 모비가든 돔 텐트, 저거 지금 돔 텐트를 요즘 갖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와, 이것도 갖고 싶다. 우와, 딱고기 어때?
좋아.
좋아? 재밌어? 오늘 비 온다고 그랬는데 안 오지, 그지?
뭐야, 누가 거짓말했어?
그러게, 누가 거짓말을 했나? 으. 아, 이렇게 저 이렇게 다들 지금 다 이렇게 와 계세요 지금. 이것도 저것도 카이트 카라반, 카이트 카라반이고, 이렇게 우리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너무 덥습니다.
너무 덥죠?
네.
와, 진짜 너무 덥다. 이렇게 다들 타프 치시고 이렇게 있으세요. 와, 지금 요거 카라반. 와, 구경 좀 하겠습니다. 우와, 이렇게 이 층 침대. 우와, 이렇게 지금 계셔가지고, 우와, 이렇게 있어요. 티비도 있고, 와, 너무 좋다. 요거는 면허가 필요한가요?
네, 면허 필요해요.
면허 필요해요? 와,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 요즘에 타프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아, 네네.
요거는 어떤 건가요?
이거 홀리데이 오백 디 제품이고요.
네. 네.
네, 가격 다른 거 가격 대비 조금 저렴하긴 해요, 얘가.
아, 그래요?
네, 그리고 뭐 차광력도 어차피 블랙 코팅이다.
어, 음, 와, 몇 미터, 몇 미터예요?
네, 뭐 차광력도 우수하고 사이즈는 아마 이게 오 미터 오십에 어, 삼 미터 오십?
네. 네.
네, 이 정도 될 거예요. 기본, 딱 기본 사이즈예요. 네, 오 미터에 삼 미터 딱 기본 사이즈고,
음, 와, 세팅도 이렇게.
뭐 다른 집 애기들 지금 갖고 온 거고.
음, 감사합니다. 와, 와, 여기 밑에는 놀이터도 있어. 퐁퐁 타고 싶어? 와, 퐁퐁도 있고, 뺑뺑이, 뺑뺑이도 있고, 와. 어, 타 들어가 봐. 꽉 잡아야 돼. 넘어지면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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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이게 수영장. 수영장이 낮아가지고 아이들 놀긴 좋은 것 같아요. 낮아서 좋네. 이렇게 놀이터가 제일 밑에 있고요. 놀이터랑 수영장이 제일 밑에 있고, 저쪽이 관리사무소예요. 좀 올라가면 여기는 제팔 야영장이라고 해서 저 안쪽으로 좀 프라이빗하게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관리사무소예요. 여기에 이제 매점 이렇게. 자, 이렇게 올라오면 일 야영장, 이 야영장 해가지고 이렇게 사이트들이 구분되어 있어요.
여양장.
이렇게 사이트들이 구분되어 있어요. 글램핑도 있어요. 글램핑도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렇게 쭉 올라가면 산이 다 캠핑장이에요. 여기가 사 야영장, 여기가 오 야영장. 다 이렇게 사이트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자리가 비어요, 비어.
우리 육이야, 육?
우리요 십, 바로 앞에 저기 십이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뭐 다 캠핑장 사이트여가지고 단체로 와도 부담이 없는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저희 카페 정모가 있는 십 야영장 이렇게 있지요. 엄청 많죠? 조금 어색 어색하지만 음, 우리 다들 카페 회원님들이셔가지고. 우와, 이건 뭐예요?
제 행운권.
아, 행운권!
가족당 다 돌아가긴 해요.
우와, 저희 카페가 이렇게 좋습니다. 이게 그럼 행운권 해서 이제 당첨되신 분.
그냥 무조건 한 명이 한 명이 아무거나 하나씩 갖고 가요.
오, 이야, 재밌겠다. 어때? 맛있어? 맛있어? 얼마나 맛있어? 우와, 그렇게 맛있어? 와.
난 이거 다 먹을.
음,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고 싶은데.
어휴, 아, 그래요?
이거 안 매워. 네, 우리 와이프가 애들 먹이려고 일부러 양념 안 맵게 한 거라.
감사합니다. 음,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뭐 참치 만들어.
밥이랑 같이 먹어봐. 우와, 어때?
물을 줘야겠네, 물.
어때, 맛있어? 우와, 엄청 잘 먹네, 나와서 먹으니까. 음료 저 받아봐. 와, 좋다. 음료수도 주고. 맛있어? 와, 좀 이따 여기 앉아서 애니메이션 보자. 와, 케이크도 나눠주고. 와, 만화 본대, 만화. 우와,
아니, 애들은 돼.
우와, 이런 게 단체 캠핑이지. 재밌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레디투 캠핑입니다. 네. <laughs> 제가 아마 제일 네, 막내일 거예요.
막내.
네. 그래서 뭐 편하게 이렇게 뭐 시키셔도 되고요. 네, 자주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걸리면
안 좋아.
티슈 케이스 한 거지. <laughs> 티슈 케이스. 그래서 집에 있어.
성남.
성남 에어컨. 수원 지하 아빠.
어, 친구를 뽑았네.
자, 그 다음 상품은 뭔지 얘기를 해줘야지.
다음은 이거. 시에라컵.
저예요.
당첨. Oh yeah. <laughs>
본인이 협찬한 거 가져오겠습니다.
두두 축하드립니다. 어?
만 이천 원.
뭐?
<laughs> 만 이천 원. 와.
오. 우리 언니는 캠핑 잘 따라다녀요? 어, 진짜요? 와, 좋다.
오늘의 즐거움을 위하여.
와, 떼캠인데도 깔끔하게 정리한 이 모습. 쓰레기 하나 없이 깔끔하게. 와, 와, 리얼 치즈 닭갈비. 잘 잤어요?
네.
재밌었어요? 또 다 같이 올 거야?
응.
<laughs>